전달!
어, 똥 마렵다. 오, 오, 시원해.
어이, 타티맨 계속 유지하지 못할까?
방금 뭐라고 했어?
왜 돌렛이랑 같이 있어, 씨발놈아?
이것이 세상을 구하려는 거야.
감히 나한테 말대꾸!
외계 토일렛 타이탄은 진짜 적이야. 그들이 파괴할 진짜 적이야.
타티맨 오늘 월급 안 받고 싶나 보지?
모든 걸 애초에 저장하지 않으면 무슨 세상이 있겠나?
어, 제발 이러지 좀 말자 타티맨. 어?
우리는 세상을 바꿔야 된다니까. 그게 무슨...
오늘 타티맨 떼찌떼찌 해야겠.
에이, 타티맨, 안 가? Oh, shit!